안녕하세요. 인수채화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린 계열이랑 옐로우 계열로 이렇게 나무를 표현해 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다른 컬러로 한 번 더 같이 한번 해볼 겁니다. 음, 해보기 전에 어, 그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시 같이 볼게요. 음, 그린 계열부터 보면 어, 빛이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이렇게 떨어져요. 자, 그러면 어, 구의 원리로 어, 전체적인 아웃라인으로 보시고 어, 줄기를 원기둥의 원리로 보시면 구의 원리로 봤을 때 빛이 오른쪽 위에서 오면 어떻다 했죠? 그렇죠. 이 부분이 어둡고 점점점 어떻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왼쪽으로 어두워져요. 하지만 나무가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 게 아니라 어, 작게 이렇게 덩어리가 지면서 어, 전체적인 나무의 형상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작은 구가 이렇게 달려 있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설명할 때. 어, 그렇게 봤을 때 어때요? 어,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자, 오른쪽에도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어, 이쪽에 있는 밝기와 어둠은 어, 왼쪽 편에 보이는 빛이 바로 오는 부분의 밝고 어두움과는 어때요? 다르죠? 어, 왜냐하면 이쪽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두움 쪽에 밝고 어두움이기 때문에 어, 왼쪽에 위에 있는 밝음보다는 어, 오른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부분들을 어떻게 어, 밝지만 어, 여기보다는 조금 더 어둡게 채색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원기둥 한번 볼까요? 자, 나무줄기의 원기둥의 원리로 봤을 때 어, 나뭇잎에 그림자가 지지 않는 부분에는 밝고 어두움으로 이렇게 해서 어, 원기둥의 원리로 표현을 하시면 되고, 어, 이 역시 중간에 어, 어두움 속에 들어가 있는 줄기들의 밝고 어두움은 어때요? 어, 여기 바로 빛을 받는 부분보다는 조금 더 어두운 컬러로 해서 어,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어, 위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지들은 마지막에 어, 전체적인 마무리 단계에 들어갈 때쯤 음, 장가지는 나무로 어, 붓으로 나무 가지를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그어서 표시를 해주면 좀 더 풍성한 나무를 만들 수 있겠죠. 네. 자, 그러면 그린 계열에 우리가 주로 어, 많이 채색을 했던 부분들의 컬러가 어, 퍼머넌트 그린에서 어, 인디고까지 믹싱을 해서 어, 주로 이렇게 썼던 컬러들 어, 기억나시죠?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옐로우 계열, 자, 컬러로 채색한 거 한번 볼까요? 음, 이거는 이제 요 위에 있는 부분의 그린 계열하고 빛이 반대예요. 옐로우 계열의 나무는. 자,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와요.
자, 여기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어때요? 이쪽이 밝고 중간, 어, 이쪽은 어두워요. 그린 계열과 반대입니다. 자, 그러면 이 나무 역시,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나가 이렇게 이루어진 게 아니라 나무 가지가지에 붙어있는 나뭇잎들이다 보니, 어, 구에, 작은 구에 아래 한 개씩 이렇게 형성을 만들면서, 음, 명암을 넣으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자, 오른쪽에도 마찬가지 밝고 어두움이 있지만, 어, 왼쪽에, 어, 밝기 어두움과, 어, 오른쪽에 밝기 어두움은 다르다고 말씀드렸듯이, 어, 그 역시 옐로우 컬러에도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두움은 어두움 속에 밝고 어두움 해서 전체적인 톤이 점점점 올수록 왼, 오른쪽이 더 어둡게 이렇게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어, 위에도 그렇고 아래도 그렇지만 역광의 어떤 그림자가 조금 잡아줘야지, 어, 전체적인 볼륨을 만들 수 있으니까, 어, 그거 꼭 생각을 하시고, 자, 줄기도 같이 한번 볼까요? 원기둥의 원리로, 어, 밝고 어둡고, 어, 어두움 속에 있는 가지돈 역시 빛을 바로 받아서 밝고 어두움보다는 조금 더 한 톤 어둡게 해서 밝고 어둡고. 자, 여기까지 설명 이해되시죠? 자, 옐로우 계열의, 어, 컬러는 어떤 것들 쓴다고 했죠? 그렇죠. 퍼머넌트 옐로우에서, 어, permanent orange, 그 vermilion hue를 섞어서, 어, 어떻게 칼라 믹싱해서, 어, 어두운 부분과 중간 톤을 잡아주고, 더 어둡게 하는 데는 바이올렛 컬러를 섞은 거예요. 그렇죠? 퍼머넌트 옐로우에다가 바이올렛을 섞었을 때, 어, 약간 이렇게 가을 나뭇잎 색깔이 나와요. 이런 부분을 해서 어두운 부분을 표현, 어, 여기 있는 기본 컬러를 가지고 다시, 어, 옐로우 컬러의 나무도 한번 반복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여기 보이듯이 레드 핑크 톤으로 해서, 어, 채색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 레드 핑크 톤이라면 보통 봄에, 어, 피는 꽃들, 꽃나무들의 어떤 컬러가 되겠는데요. 어, 복사꽃이나, 어, 매화꽃, 아니면은 벚꽃, 뭐 기타 등등, 어, 나무에 나는 꽃들의 어떤 컬러, 봄의 컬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복사꽃이나 매화꽃이나 벚꽃이면 굉장히 조금 따뜻한 느낌이겠죠. 핑크톤이라서. 자, 그러면 여기 핑크톤 채색 들어가기 전에 여기 스케치는 같이 한번 볼까요? 어, 빛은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온다고 해서 스케치를 이렇게 어, 해 놓았는데요. 음, 이 역시도 그린 계열과 같은 방향이에요. 자, 그린 계열의 이제 빛이 오른쪽에서 아래 떨어지는 설명을 해드렸죠. 그러면 이 스케치도 같이 다시 한번 더 반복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위에서 왼쪽 위에, 아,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오면 빛이 이쪽 나무가 전체적으로 밝으면서 점점 어떻게 왼쪽으로 올수록 어두워져요. 그리고 나무 가지에 이렇게 달려있는 나뭇잎의 부분적인 작은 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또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돼요. 근데 어때요? 전체적으로는 이 부분을 조금 더 어둡게, 어, 그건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이제 줄기 부분도 마찬가지 원기둥의 원리로 어, 이렇게 채색을 어, 해보시면 됩니다. 같이 요 핑크 계열로 채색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레드 계열의 나무 표현에 있어서 컬러는 퍼머넌트 레드, 그리고 오페라, 어, 그리고 어두운 부분에, 어, 부분을 표현할 때는 어, 세피아와 퍼머넌트 바이올렛을 믹싱해서 이렇게 채색할 건데요. 어, 밝은 부분에 어, 먼저 어, 퍼머넌트 레드로 연하게 어, 컬러에 물을 조금 듬뿍 이렇게 써서 연하게 한 다음 어, 오페라를 조금 섞어줍니다. 음, 밝은 부분이기 때문에 물을 조금 많이 어, 해서 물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해서 어, 채색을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음, 밝은 부분을 찾아서 먼저 이렇게 가장자리에 어, 나뭇잎 모양을 살려가면서 어, 이렇게 채색을 한번 올려보세요. 중간중간에 밝은 부분들이 있겠죠? 어, 전체적으로는 이쪽 부분이 조금 어두운 부분이기 때문에 어, 지금 칠하고 있는 이 밝은 부분의 톤보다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조금 더 어둡게. 그러면 레드를 조금 더 섞으시면 됩니다. 레드를 섞어서 조금 더 밝은 부분, 어, 어두운 부분의 밝은 부분. 자, 레드 계열은 어, 조금만 물감의 양이 많아도 어, 너무 붉게 나오니까 물의 양 조절을 어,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어, 밝은 부분 조금 처리가 됐나요? 자, 왼쪽 부분은 어때요? 조금 더 어둡게, 음, 밝은 부분이지만 오른쪽 밝은 부분보다 조금 더 어둡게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음, 그 다음 중간 단계를 할 때 레드를 조금 쓰고, 어, 여기다가 바이올렛을 살짝만, 아주 많이 말고, 어, 살짝만 어두울 정도로, 어, 믹싱을 해서 어, 중간 단계 나타내셔야 돼요.
자, 물의 양은, 어, 자기들끼리 번짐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믹싱이 될 수 있도록, 종이에서 믹싱이 될 수 있도록, 어, 터치를 넣으면서, 어, 채색해 줍니다. 어두운 부분 쪽으로는 어떻게 할까요? 조금 더 어둡게 하시면 되겠죠? 음, 컬러를 조금만 더 믹싱해서 어두운 부분에 채색하시면 됩니다. 약간 자기들끼리 이렇게 컬러가, 어, 자연스럽게 믹싱이 되도록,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두운 부분의 컬러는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물, 어, 물의 양을 조금만 줄이고 물감의 양을 조금 더 많이 하면 여기에 있는 어둡기보다는 어때요? 조금 더 어둡게 됩니다. 수채화에서는, 어, 물의 양 조절이 가장 힘들기도 하지만, 어, 물의 양 조절을 잘 함으로 해서, 음, 조금 더 수채의 느낌의, 어, 풍성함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바이올렛에, 어, 오페라를 조금 더 섞어서, 음, 이쪽 아래쪽에 조금 어두운 부분을 조금 더 표현해 볼게요. 자, 컬러는 퍼머넌트 바이올렛에 오페라 믹싱한 겁니다. 자, 요렇게, 어, 어두운 부분에 조금 더 색깔 컬러를 해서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자, 이렇게 하면 나무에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그리고 이쪽 부분은 어때요? 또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이렇게 되겠죠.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때요? 그렇죠. 오른쪽이, 어, 조금 더 어두워져야 된다는 거. 자, 여기서 조금 더 어둡게 하면 어떤 컬러를 섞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세피아에다가, 음, 보통 크림슨에다가, 어, 바이올렛을 섞는데 그렇게 하면, 음, 색깔이 너무 붉은 쪽으로 가요. 그리고 채도가 조금 떨어지니까 오히려 세피아에다가, 음, 바이올렛을 섞고 거기다가 오페라를 좀 섞어줍니다. 세 가지 컬러를 믹싱을 하시면 돼요.
음, 오페라를 섞는 거는 채도를 조금 더 올려주기 때문에, 어, 오페라를 섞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컬러, 어, 팔레트에 보이시죠? 자, 여기서 어두운 부분, 자, 밝은 부분에, 어, 요 밝은 쪽에 어두운 부분입니다. 어, 요 부분 할 때는 오페라를 조금 더 섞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페라 조금 더 섞어서 어두운 부분에, 어, 이렇게 나뭇잎 모양처럼 터치를 넣어주면서, 음, 자, 나무 가지 주변 쪽에 나뭇잎이 많이 달렸죠. 그러면 나무 가지 주변으로 이렇게 해서, 음, 어두운 부분을 찾아서 채색을 하면 됩니다. 나뭇잎 모양도 좀 살려가면서, 그리고, 어, 너무 색깔 차이가 많이 난다 이러면, 어, 물의 번짐을 조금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밝은 부분 최대한 잘 살려 놓으셔야 되겠죠. 어, 이런 여기까지. 자, 그러면 오른쪽이 어때요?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더 어두워야 된다 했죠. 그러면 왼쪽 부분에 조금 더 어둡게 어두운 부분을 찾아서 터치, 나뭇잎과, 어, 나무 줄기 사이로 나뭇잎과 나뭇잎의 모양을 살려가면서 이렇게 터치를 넣어줍니다. 어, 레드 계열은 그린 계열과, 어, 옐로우 계열보다 색깔이 그닥 많게 풍부하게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거의 물의 양 조절에 의해서 표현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음, 컬러가, 음, 믹싱할 수 있는 컬러가 조금 적기 때문에 물의 느낌으로 명암 표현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음, 나무 표현하는 데서 조금 풍성하게 나타낼 수 있는 게, 음, 물의 양 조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뭇잎 약간 역광 들어가는 부분에는 어떻게 할까요? 바이올렛을 조금 더 많이 하시면 되겠죠. 조금 더 많이 섞어서, 어, 뒤에 이쪽 뒤쪽으로 나무 줄기 뒷부분으로 이렇게 나뭇잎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다 됐나요? 음. 자, 요렇게 되고 난 다음 이제 줄기를 표현할 건데, 어, 줄기를 표현하고 전체적인 명암 나무, 나무의 전체적인, 어, 정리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줄기는 어떻게? 자, 여기 컬러가 보이시죠? 어, 무채색 계열에다가, 어, 레드 핑크 톤이 살짝 섞인, 어, 무채색입니다. 그러면 무채색 만드는 방법은 그렇죠. 울트라마린에다가 세피아. 자, 이렇게 하면 무채색이 나오죠. 자, 물의 양 조절을 하셔서, 어, 왼쪽을 밝게 먼저 터치로 넣어주시고, 어, 물감의 양을 조금 많이 하고 물의 양을 적게 해서 약간 번지는 듯이 자연스럽게 터치를 넣어주면, 어, 중간 톤은 물의 기운에 의해서 어떻게 싹 퍼지면서 중간 톤이 나타나요. 그죠? 그리고 사이사이에 어떻게, 그죠? 어, 나무 가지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하다 보면 이렇게 번져요. 그죠? 음, 그러면 자연스럽게 번지게끔 그냥 놔두시면 돼요. 거기를, 어, 붓으로 닦아내려고 하다 보면 더 번져버려서, 어, 컬러가 어떻게 돼요? 더 탁하게, 음, 되니까 그냥 그대로 놔두시고 완전 마른 다음에 닦아내시면 됩니다. 자, 나무 사이사이에 있기 때문에, 어, 아, 나뭇잎 사이사이에 가지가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쭉 끊는 게 아니라 조금 띄워놓고, 어, 나뭇잎이 앞으로 위로 붙어 있는 걸 살려가면서 사이에 가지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위에도. 어, 위에 갈수록 어떻게 해요? 나뭇잎 가지는 조금 연해, 연하게 하셔야 되겠죠. 물감의 양을 조금 더 많이 해서, 어, 명암을 들어갈 때는 처음 칠했는 물의 물감의 양보다, 어, 물의 양은 적게 물감의 양은 많이, 자, 이렇게 해서 명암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음, 물을 조금 묻혀서 자연스럽게 번지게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자, 요는 어, 그린 계열의 나무 모양하고 조금 다르죠. 어, 위로 쭉쭉 뻗어 있는 데다가 어, 나뭇잎이 이렇게 달려 있는 거라서 음, 동글동글한 어떤 완전 구의 형상은 아니에요. 그죠? 자, 가지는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조금 연하게 하셔야 돼요. 진하게 하면 어, 멀리 어, 우리의 시선에 여기가 가장 가까운데 어, 위에 있는 시선이 먼저 다가올 수 있으니까 위에는 최대한 조금 연하게 해서 어, 가지를 그려주시고 어, 밑에 가까이 있는 부분에는 조금 선마, 선명하게 해서 검경 가깝게 있는 것처럼 보이게끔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줄기가 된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나무의 어두운 부분, 여기랑 오른쪽 위랑 왼쪽 아래가 어, 톤이 좀 비슷해요. 그러면 이쪽 부분을 조금 더 어둡게 하시면 되겠죠. 자, 조금 더 어둡게 하는 부분의 컬러는 바이올렛에다가 오페라. 자, 여기서 채도가 상당히 높아요. 그러면 여기서 세피아를 조금 만들어서 톤을 조금 톤 다운을 시키고, 어, 물의 양을 조금 해서 물기를 빼고 붓에, 그리고 나서 어두운 부분에 한 번 더 이렇게 어둠을 잡아줄게요. 음, 명암을 넣어줍니다. 이 명암은, 어, 어두운 부분에 나뭇잎이 좀 풍성하게 달렸는 부분이 조금 이렇게 어둡게 보이겠죠. 음, 나뭇잎이 이렇게 작게 이렇게 달렸는 부분에는, 어, 이렇게 많은 그림자가 지지 않으니까, 어, 나뭇잎이 조금 많이 있는 부분에 풍성하게, 음, 달려있기 때문에 그림자가 조금 더 많이 생겨요. 자, 그러면은 그 주변으로 해서, 어, 가지 주변에, 어, 이렇게 해서 어두운 부분에 명암에, 어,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우리 벚꽃과 복사꽃, 뭐 매화꽃, 어, 그런 꽃들 보면 굉장히 매화꽃은 좀 짙은 색깔이고, 어, 복사꽃은 좀 연핑크고, 그리고 아주 밝은 흰색에 가까운 핑크가 벚꽃이죠. 음, 거기에 이제 채색을 나중에 그런 나무들을 하실 때는, 어, 지금 요 칠해놨는 그 기준으로 해서 연하게, 진하게, 더 붉게 이렇게 컬러 믹싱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밝은 부분에는 오페라를 조금 써서 물을 좀 많이 사용하셔서 조금 더 밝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이렇게 한 번 더 채색을 가장자리 부분에 이렇게 좀 더 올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 조금 더 밝게 풍성하게 표현이 되겠죠. 자, 이쪽 역광 부분에도 약간 조금 만들어줍니다. 음. 자, 여기까지 다 되셨죠? 자, 가지 있는 부분에 약간 바이올렛을 섞는 어, 이 느낌으로 한 번 더 명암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어, 줄기 조금 자연스럽게 컬러 믹싱한 걸 한 번 더 올려줍니다. 끝부분에도 살짝. 자, 이제는 뭐 나무를 컬러별로 여러 번 해보셨기 때문에 다들 잘 하실 겁니다. 자, 마무리 이제 다 되셨죠? 음. 자, 여기까지 어, 다 해보았는데요. 음, 뭐 핑크 레드로 이렇게 채색을 한번 해보니까 화사하니 보기 좋으네요. 어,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여러 개의 나무를 이제 표현해 볼 건데, 어, 그냥 들어가고 나가고 이렇게 원경, 뭐 중경, 근경 이렇게 표현해서 원근법이 같이 적용되는 어, 그렇게 여러 개의 나무를 표현할 겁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